그 구체적인 공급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규 택지를 발굴하여 핵심 입지에 삼만 호 이상의 주택을 신규로 공급하겠습니다. 정부는 군시설, 국유지와 공공기관 부지, 서울시 유휴부지 등을 최대한 활용하여 우수 입지 내 택지를 확보하겠습니다. 우선 한정된 인원이 이용하던 태릉 골프장을 다수의 서민들을 위한 주거공간으로 조성하되 절반 이상은 공원도로 학교 등으로, 절반 이하는 주택부지로 계획하여 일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겠습니다. 또한 신규 주택 입주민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도 교통 편익이 늘어나도록 철도, 도로, 대중교통 등 광역교통 개선 대책을 함께 마련할 계획입니다. 그 외에 용산 미군 반환 부지 중 캠프킴 부지도 주간, 주거공간으로 조성하여 삼천백 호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우수 입지에 유치한 국유지, 공유기관 이전 부지를 최대한 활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일천 호가 공급되는 서울지방조달청 부지 등 국가시설의 이전으로 확보되는 국유지와 사천 호 규모의 정부, 청, 정부 과천청사, 육백 호 공급되는 국립외교원 유효부지에 공급되는 주택은 최대한 청년, 신혼부부에게 공급할 계획입니다. 그 밖에 상암 디엠씨 미매각 부지 이천 호, 서부 면허시험장 부지 삼천오백, 삼천오백 호 등 서울 지역 내에 가용한 토지는, 어, 주거공간으로 최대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삼 기 신도시 등에 대한 용적률 상향과 기존 사업 고밀화를 통하여 이만 사천 호 이상의 주택을 추가로 확보하겠습니다. 삼 기 신도시 및 서울권 중소규모 공공주택지구 등에 대하여 지구 단위별로 용적률을 평균 십 퍼센트포인트 내외로 상향하여 해당 지구 주택을 이만 호 이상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서울의료원, 용산 정비창 등 복합개발이 예정된 사업부지에 대해서도 고밀화를 통하여 사천 호의 주택을 추가 공급하겠습니다. 셋째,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의 공공성을 강화하여 칠만 호 이상의 주택을 공급하겠습니다. 먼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등 공공참여 시 도시규제 완화를 통하여 주택을 획기적으로 공급하는 고밀 재건축을 도입하겠습니다. 용적률 상향 조정 및 층수 제한 완화, 즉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수준으로 완화하고 층수도 오십 층까지 허용하는 고밀 재건축을 통하여 향후 오만 호 이상의 주택 공급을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만 이와 같은 고밀 재건축의 경우 강력한 공공성 확보를 전제합니다. 다음으로 재개발 정비구역 외에 정비 예정 및 정비 해제 구역에 대해서도 공공재개발을 활성화하여 이만 호 이상의 주택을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도시규제 완화 등과 같은 제도 개선을 통하여 공급 능력을 추가적으로 확정해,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노후 영구 임대, 임대단지의 재건축을 통하여 삼천 호를 추가 확보하여 다양한 계층이 어울리는 단지를 조성하는 한편 기존 거주민들의 삶의 질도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제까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와 같은 공공사업자만이 가능했던 공실 오피스와 상가 매입 후 주거 용도로 전환 공급하는 제도를 민간 사업자에게도 허용, 우선 이천 호 공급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이외에 서울 준공업지역 순환정비 사업지도 연내 세네 곳으로 확대 정비하는 등 다양한 규제 완화를 통해 민간 공급 능력을 추가적으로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신규 공급 추진과는 별도로 기존의 공공분양 물량 중 육만 호는 당장 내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으로 앞당겨 사전 청약토록 하겠습니다. 즉 실수요자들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청약 대기, 매매 수요 완화를 위하여 기존에 계획된 공공분양 물량 중 사전 청약 물량을 당초 구천 호에서 육만 호로 대폭 확대하여 이천이십일 년에 삼만 호, 이천이십이 년에 삼만 호가 조기에 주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공급과 기계획된 물량의 사전 청약을 함께 발표함으로써 국민들께서 입주자 모집이 증가하는 효과를 빠른 시일 내에 직접 체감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니요, 뭐 괜찮습니다.